오늘은 7월 30일 중복이라고 하네요. 초복, 중복, 말복 중에서 조금만 지나면 저희를 오랜만에 여기로 와봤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입구만 갖고 좀 새긴 했는데 고사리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우리 비누가 요즘에 저 동생 새로 생긴 유기견 자연이 때문에 사랑을 조금 <laughs> 덜 받아가지고 한번 비누 데리고 오랜만에 여기 올라왔습니다. 편백나무 아래서. 중복의 뜻도 사실은 저희들은 직장생활 하면서 중복인지 초복인지 모르고 그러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보성에 오니까 어떤 24절기도 알고, 요거는 24절기 아니지만은 이런 복다름 이런 것도 동네 형님들 통해서 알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조지훈님에게 그 답가를 보냈던 박목월님의 나그네가 생각이 나네요. 우리 이런 거 막 외웠어요. 무단히. 선생님 외우라고 함께 시험 본다고 함께. 그래서 저는 지금도 조금씩 한 번씩 되돌아봅니다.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노을. 저녁노을인가 노을인가 잘 모르겠네요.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참 시적인 것은 소설은 그냥 쓰지만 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함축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정래 작가님이 시를 쓰다가 포기하고 김초혜 시인님을 갖다 부인으로 맞이해서 자기는 계속 글을 쓴다고 하잖아요. 소설을. 근데요, 저 김초혜 그 시인은 자기 부인인데 그분을 못 따라간대요. 조정래 선생님께서. 저는 여기서 또 시도 읊고 또 노래도 몇 자리 부르고 시분 그리고, 우리 자연이는 저 밑에 있어요. 이 아래 밑에. 저 밑에. 그래서 우리 비누랑 여기서, 비누야, 오랜만에 한번 비누 이뻐도 해주고, 이리 와봐. 비누야, 이리 와봐. 비누 발 줘봐. 비누야, 이리 와. 비누, 이리 와봐. 삐쳤어. 못 봐, 막까. 이리 와봐. 못 볼 거야. 이리 와봐. 이리 와. 쭈쭈하고 저는 이렇게 하고 내려갈랍니다. 또 오늘 중복이니까 어르신들도 뵙고 조금만 참아보시게요. 곧 또 지나갈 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긴 녹차 수도 보성이라는 곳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 앉아서 좀 명상 좀 하고 하산할랍니다. 끝!